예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수열에서 점화식, 점화식 문제를 하나 풀어볼게요. 자, 요런 식으로 이제 유형의 문제가 나옵니다. 학생들이 요 점화식을 되게 못 풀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쉽게 풀어볼게요. 자, 이런 거는 어떻게 쉽게 보냐면, 일단은 요 계수, 여기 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요거랑 요 계수와 요 계수를 더하면 영이 돼요. 자, 그런 문제 아니면 안 나와요. 그래서 일, 마이너스 사, 삼 이걸 더하면 영이 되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요 사를 쪼개면, 그 부호는 생각하지 마시고요. 요 사를 쪼개서 여기에 일만큼 주고 여기에 삼만큼 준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A, n 플러스 이, 얘가 이제 n 플러스 일이 가운데 있는 항이죠. 자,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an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에이엔은 영. 일단 요렇게 분리를 하면 돼요. 자, 그럼 뭔가 규칙성이 살짝 보일 겁니다. 자, 요렇게 묶고 요렇게 묶을 수 있을 거예요. 음. 자, 그래서 자, 요쪽을 우항으로 이항시킵니다. an 플러스 이, an 플러스 일. 그러면 우항은 에이 삼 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에이엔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요거 삼으로 묶으면 마이너스 에이엔이 되죠. 자, 그러면 이 덩어리로 봤을 때 요 삼을 공비로 하고 얘가 하나씩 올라가는 거죠. 얘를 bn 플러스 일로 볼 수 있고 얘를 bn으로 볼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삼 비엔, bn 플러스 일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즉 등비수열이에요. 이 비엔으로 봤을 때. 자, 근데 비엔을 쓰면 이게 계차수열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 계차수열은 교육과정에서 빠졌기 때문에 그 계차수열을 사용하지 않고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자, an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을 뺀 거는 자, 등비수열이라고 그랬죠. 이게 공비. 그러니까는 삼의 n 마이너스 일. 그리고 초항은 뭐가 될까요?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 이렇게 됩니다. 자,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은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가 되죠. 이 곱하기 삼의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를 n에다가 일부, n에 일부터 쭉 대입해서 n까지 한번 대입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엔 마이너스 일까지 대입하는 게 더 편하죠. 자, 그러면 처음 일단 일을 대입해 봐요. 어, 그러면 이 곱하기 삼의 영제곱, 그 다음에 두 번째 에이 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의 일. 자, 그 다음에 에이 사, 에이 삼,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의 제곱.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가다 보면 맨 마지막에 an 마이너스 an 마이너스 일, 그리고 자, 여기 삼에 뭐가 될까요? 자, 여기가 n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. 자, 왜 n 마이너스 일이 아니고 n 마이너스 이가 될까요? 자, 여기가 지금 n이죠? 여기 n 플러스 일. 요거 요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n 마이너스 이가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좌변은 좌변끼리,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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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없어져요. 그러면 좌변에 남는 게 에이엔하고 에이원만 남아요. 자, 우변은 그대로 다 더해줘야죠. 자, 이 곱하기 삼의 제로 더하기 삼의 일, 여기에서 어디까지? 자, 삼의 엔 마이너스 이까지 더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건 등비수열이죠. 자, R, 공비가 R이죠. R 마이너스 일, R의 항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일 개죠. 빼기 일, 그리고 초항은 요거 일이죠. 뭐 곱하나 마나죠. 자, 그렇게 해서 자, 요거 이, 이 없어지니까 삼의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므로 에이엔은 에이원을 우항으로 넘기면 에이원 더하기 삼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죠. 자, 에이원이 뭐였죠? 일이었죠? 일 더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. 자, 그래서 삼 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다 에이원이 일이고 에이원이 일이고 에이투가 아까 삼이었죠? 자, 넣어보면 여기다 일을 넣어보고 이를 넣어보면 딱 떨어지죠. 자, 그러면 A의 십은 뭐가 될까요? 삼의 십 마이너스 일에서 삼의 구제곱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를 이제 공식화하기도 해요. 그래서 P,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Q, 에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R, 에이엔은 영. 자, 여기서도 이제 중요한 거는 요 가운데, 요게 가운데 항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가 붙어요. 그리고 여기서 P 더하기 Q 더하기 R은 항상 영이 되어야 돼요. 항상 영이 되는 문제밖에 어차피 안 나와요. 음. 자, 그랬을 경우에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은 P분의 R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 이렇게 된다. 이렇게 공식화 할 수도 있어요. 자, 공식화 한 거를 좀 외우기 쉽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. 뭐 어차피 요거 피큐알 더해서 영이 되면 음, 요렇게 제일 큰 거에서 가운데 거 빼고, 가운데 거에서 제일 작은 거 빼고, 제일 작은 항을 빼고, 어, 제일 차수가 제일 그 높은 항에서 제일 낮은 항을 이제 나눈다 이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나눠준다. P분의 R로. 자, 이렇게 공식화해서 외우면 됩니다. 근데 뭐 숫자가 거의 간단한 자연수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처럼 공식화하지 않고 이렇게 기계적으로 이렇게 풀어도 돼요. 자, 어떻게 풀던 자기가 편하게 풀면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